자, 남자는요, 초등학생 삼 학년 늦둥이 남동생이 있습니다. 남자의 초등학생 동생이 상견례 자리에서 반찬을 못 집으니까 여자가 반찬을 앞접시에 이렇게 덜어줬어요. 그랬더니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합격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남자의 부모가 형아랑 결혼하는 거 허락해. 그랬더니 여자의 부모가 그 말을 듣자 표정이 안 좋아집니다.
어어.
음.
아이들이 서로 좋아서 결혼하는 건데 뭐 합격이고 허락이 어딨어요. <laughs> 그걸 들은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동생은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자, 상견례 이후 여자 부모님이 먼저 저희 파혼했으면 해요 라고 통보를 합니다. 남자 측은 아니 파혼은 알겠는데요. 진짜 여자 측 되게 예민하시네. 한쪽 입장 말고 여러분들이 공정하게 좀 생각하고 답글 달아주시면 대단히 아리가또.
저는 다른 이유가 있다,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는 남의 결혼은 다 깨졌으면 좋겠거든요.
자, 남자는요, 초등학생 삼 학년 늦둥이 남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남자 여자 결혼하는데 상견례 그 초등학교 삼 학년 상견례 같이 옵니다.
음. 음.
남자의 초등학생 동생이 상견례 자리에서 반찬을 못 집으니까 여자가 반찬을 앞접시에 이렇게 덜어줬어요.
음.
그랬더니 초등학생 동생이 초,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합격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laughs> 그랬더니 남자의 부모가 예를 들어 묘성이면 어, 왜 묘성 누나 며느리로 합격이야?
음.
이렇게 형아랑 결혼하는 거 허락해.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한테 웃으면서 말을 합니다.
어. 네.
그때 여자의 부모가 그 말을 듣자 표정이 안 좋아집니다.
어어.
음.
아이들이 서로 좋아서 결혼하는 건데 뭐 합격이고 허락이 어딨어요? <laughs> 라고
어어어.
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어어어.
말 속에 칼이 그냥, 예.
그렇죠.
예.
남자의 부모가 아우 애가 어리니까 장난친 거죠. <laughs> 죄송해요.
아, 이쪽도 칼이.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예예.
예.
자, 그걸 들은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동생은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안 먹어요. 밥을 안 먹고 말을 안 하기 시작합니다.
어어어.
식사가 종료가 됐고요. 애 먼저 차에 데려가서 달래기 시작을 하죠.
음.
자, 상견례 이후 여자 부모님이 먼저 여자 부모님과 여자가 저희 파혼했으면 해요 라고 통보를 합니다. 남자 측은 아니 파혼은 알겠는데요. 고작 이유가 이런 거예요. 진짜 여자 측 되게 예민하시네.
음.
이렇게. 그리고 지인들에게도 파혼의 사유가 여자 측이 너무 예민해서 그렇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린 겁니다.
음.
말다툼 후 의견 조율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쪽 입장 말고 여러분들이 공정하게 좀 생각하고 답글 달아주시면 대단히 아리가또라는 <laughs> 그런 글이었습니다.
음.
자, 여러분도 빨리 생각 한번
예예.
음.
해보세요.
이게 이제 굉장히, 아, 밸런스가 좋아요.
아. 예.
네, 좋습니다.
예, 이게 누구 잘못이냐를 가지고 어느 쪽에서
음,
예예.
말하기도 나쁘지 않거든요.
음흠,
음음음음.
그래서 일단 우리 생각, 그러니까 저는 뭐 다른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확인을 하지는 않았는데
음,
음.
저는 다른 이유가 있다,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전반적으로 이 남자 쪽 집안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아하,
그렇지.
여자 쪽에서.
음,
그러던 와중에 원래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아, 마누라가 예쁘면 처갓집 기둥에도 절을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예예예.
음, 음,
마음에 들었으면 귀여운 아이의 그냥 장난으로 넘어갈 수 있었던 일이에요.
음,
어어.
근데 마음에 안 드니까 하나하나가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음, 음,
저 집 구석은 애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애가 저 따위로 굴고, 어? 좀 말이 어른들이 그거 가지고 얘기 좀 하니까 삐져가지고 밥도 안 처먹고 이 비싼 밥인데 이거를 어?
음,
아주 저거 보니까 아주 집안 꼴이 훤히 보이네.
어어어어.
이렇게 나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해요.
예예. 음.
사실은 이 애가 원인이 아니었을 것이다.
아,
어어.
어.
잠시만요. 제가 아까 뭐 좀 오해되게 읽어드렸나 봐요.
왜요? 왜요?
음.
남자의 부모가 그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한테 반찬을 덜어주니까 묘성이 누나가 덜어줬잖아요.
음. 어.
어어.
어, 어, 부모가 아이에게 아우, 묘성이 누나 며느리로 우리 며느리 합격이야?
그렇지.
어, 형아랑 결혼하는 거 허락해?
음.
라고 부모가 물은
음.
어
겁니다.
음.
네네네.
애가 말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
오케이.
애가 먼저 띵 말한 게 아니라 그쪽 부모가.
네. 어, 부모가 아이에게 말한 겁니다.
음.
네.
네네.
음.
계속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분위기가 좋고 그냥 다 아유 그냥 뭐 훌륭하신 분한테서 아주 그냥 훌륭한 어? 자식을 저희 그 부족한 자식이 뭐 어떻게 이렇게 막 그런 훈훈한 분위기였으면 아마 다 같이 까르르 웃었을 거야.
음. 음.
그치.
음.
근데 뭐가 존나 마음에 안 드는데 내가 봤을 때 내 내 추측에는 뭔가 좀 입 밖에 내기 천박한 이유로 마음에 안 들었을 거야.
음.
어.
경제력이라든지 어 이런 게 마음에 안 들던 차에
아이고.
음.
좋은 거리 하나 생긴 거지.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음.
경제력도 좋고 다른 거 다 잘 맞아.
응. 응.
음.
다른 거 다 잘 맞았어.
응.
음.
둘의 사이도 너무 좋았어.
음.
응.
그런데 정말로 이 아이의 행동, 동생의 행동이 가장 거슬렸고 이거 하나를 보니 앞으로가 너무나도 훤하다라는 생각에서 파혼을 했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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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나는 이 남자가 행운이다.
<gasps>
이런 처가라는 안 엮이는 게 좋다.
아.
와, 진짜.
어.
오, 재밌는 지점이 발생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한, 그러니까 물론 우리나라 속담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말은 있지만 나는 그 말은 좀 속담인데도 어르신들 말씀에도 불구하고 틀린 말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음음음.
열은 열을 봐야 열을 알아요.
아 맞아요. 그건 맞는 말 같아.
네, 예. 세상 쓰레기인데도 좋은 면이 있을 수 있고요.
예.
정말 좋은 사람인데 아, 이 새끼가 이런 면이 있었네라는 생각이 드는 걸 전 살면서 너무 많이 봤어요.
그치. 예예예.
그래서 하나를 가지고 만약에 애 하나 가지고 이렇게 표 이거 만약에 결혼을 반대했다 그러면은 그런 처가랑은 저는 결혼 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어어.
네.
좋습니다.
나는 이 와중에 또 양쪽이 다 이해가 되거든요.
아.
아,
아하.
나는 진짜 만약에
그러면 우리 천사 선생님은 조금 이따 등장할.
그래 나중에 얘기할게요.
저는 한쪽, 한쪽 편 들 거거든요.
어 그래요, 그래요. 아 예.
자, 저는요, 아까 여자 이런 처가는 안 된다고
음,
음음음.
말씀하셨지만 저는 이런 남자 집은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 일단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하, 뭐 이렇게 애들 입에서 나오는 단어는 무조건 부모가 쓰는 단어입니다.
음, 음, 음,
그럼요. 예.
자, 지금 묘성 누나가 반찬을 덜어줬어요.
어.
음.
어른이 덜어줬습니다.
음음.
그럼 아이의 입에서 나와야 될 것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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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사합니다란 말이 나오지 않고 합격이라고 했어요. 자,
음,
어어어어.
이 합격이란 단어는 어디서 들었을까? 그 부모가 얘기한 거야.
부모님.
음,
그쵸.
누구누구야, 재우가 오늘 만나가지고 누나 그 누나 어떤지 봐봐. 어, 며느리 합격인지 봐봐.
예.
깔깔까르르 깔깔깔. 그 합격이란 단어를 고, 갖고 온 거예요.
그렇지.
음,
그리고 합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입장이냐면 내가 어떤 사람이 응시했을 때 내가 평가 내리는 입장인 겁니다.
음음음.
그러면 그 부모의 자세 자체가 며느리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평가 내리는 자리라고 생각했고 너도 우리 아들이니까 너도 평가 심사위원 자리에 함께 있는 거야 라는 거를 아, 그, 그 은근슬쩍 계속 이야기해 온 것이다.
음. 음.
응, 응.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합격이란 단어가 나온 거다. 첫 번째.
음.
두 번째.
그치, 맞아요.
아까 감사합니다란 말이 나오지 않은 경우에는 그런 말을 했었더라도 아이고 재우가 그럴 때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 맞다.
아. 아 싫어.
맞습니다.
그거를 그러면 바로 입틀막 하고 끌고 나가야지.
이 누나가 내가 싫어하는 거 줬어. 에. <laughs>
그게 바로 가정교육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음.
정답입니다.
늦둥이 녀석이 더 버르장머리가 없다? 더 혼내야지.
내가 늦둥이잖아.
그 댓글에서 그런 얘기 있더라. 동생이 맞을까?
음.
이러고 되더라. <laughs> 동생이 맞을까?
아.
어머 어머 어머.
음.
그 생각까지는 못 해봤네요.
<laughs> 예.
근데 나는 초등학교
어.
다른 쪽으로 튑니다.
삼 학년이잖아.
음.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나는 부모가 쓰는 말 아니래도 마, 얼마든지 말은 쓸 수 있을 것 같아.
응.
왜냐하면 오디션 프로 같은 거 많잖아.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거기 맨날 나오는 게 합격 불합격 아니야.
합격 목걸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합격이라는 말은 나는 가정교육의 소치라고 보기에는 조금 많이 나간 것 같아.
어. 전 아니에요. 근데 그 집안에서 이따가 누나 만나거든 한번 합-, 우리 형이랑 결혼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판단해줘.
음. 음. 음.
합격인지 아닌지 우리 동생 누구가 한번 해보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그 단어 자체가 부모가 하는 말을 습득한다는 것이 아니고요.
음. 그 얘기는 나왔을 것 같아. 음. 음.
예.
부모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를 아이들이 되게 아 저것이 맞는 것이구나라고 받아들여요. 가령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어, 어 진짜 너 장래희망이 뭐야?
사고방식이 전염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아 솔직히 한국 사회에서는 돈이 최고 아니에요? 라고 애 입에서 나오잖아요.
음.
헉, 뭐 얘가 저런 말을 해가 아니야. 부모가 집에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 저것이 맞는 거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거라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음.
맞아요.
합격이라는 건 부모가 하는 행동이다.
맞아요.
그래서 이 아이의 입으로 뱉어졌을 뿐 이 집으로 시집까지 결혼하지 않는 것이 천운이요.
음. 음.
어.
나는 개, 기본적으로, 어, 기본적으로는 남의 결혼은 다 깨졌으면 좋겠거든요.
양쪽 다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자, 우리 팽, 팽팽하게.
저
자, 이제 에인젤
음.
일단 만약에 저라면 근데 내가 막 동생한테 줬는데 이 동생이 막 오 묘성이도 합격!
등장하세요. 예, 요정 등장해. 응.
그러면 우리 도련님은 불합격!
<laughs>
우리 도련님은 불합격!
으아, 저 누나 이상해야.
그러니까 나한테 합격 불합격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도련님. 누구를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되죠.
어, 그러면은
으아.
그러면은 시어머니 눈이 돌아가겠지.
그냥 그렇지.
<laughs> 으아.
그럼 그 자리에서 그냥 파행 되겠네.
그 하려면 그 자리죠. <laughs>
<laughs> 이게 뭐가 천사라는 거냐? 야, 파괴의 여신이구만.
아까 분명히 양쪽 다 이해돼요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잠시만요.
파괴의 여신이네. 아니 이 정도면 죽음의 신 시바 아닙니까?
아니 왜 이해가 되냐면
이 정도면? <laughs>
아니 나는 기분 나쁜 게 있으면 곱씹으면 더 기분 나빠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음.
그래서 물론 그 즉시에 내가 기분 나쁜 거를 그대로 표하는 건 예의가 아닐 수 있겠으나 나도 기분 나빠요, 시부모님.
음.
저도 지금 이렇게 우리만 합격 불합격 받는 건 아닌데 나도 평가할 수 있는데 이걸 약간 보여줄 것 같아요.
음. 음.
소심하게나마.
아.
음.
그런데 내가 왜 양쪽 다 이해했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왜 이유가 뭐냐면 이게 여기저기 올라갔단 말이에요.
음.
네이트 판에도 올라가고 네이버에도 기사화돼가지고 올라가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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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정말 반응이 완전히 달라요.
어, 너무 재밌어.
음.
어, 어.
완전히 달라서 일단 네이트 판 한번 보겠습니다.
예.
파혼 잘하신 것 같은데요. 애는 어려서 그렇다 치고 그 부모가 열 살짜리 애한테 허락이니 합격이니 한 거 보면 은연중에 여자를 아래를 보고 있다는 걸 티낸 것 같네요. 애 교육을 잘 시켰다면 반찬 집어줬을 때 합격 이지랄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야죠.
어, 나 네이트판이다.
애 새끼 버르장머리를 저렇게 개판으로 가르치는 집구석이랑 무슨 결혼을 해요?
<laughs>
이런 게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이버 한번 볼게요.
음.
좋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얼마나 많은 일이 있는데 저 정도로 겨우 파혼할 것 같으면 애초에 하지 마라.
음.
누구랑 해도 이혼을 할 것 같다.
아하.
음.
앞으로 더 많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게 바로 결혼인데 음. 그것도 해결 능력이 없다면 이거는 결혼할 자격이 안 되는 거다라고
음. 응.
어.
보는 것 같아요. 결혼 안 하신 분들의 댓글도 있겠지만 결혼한 입장에서는 그 정도의 말이라면 좋은 자리에서 그냥 그냥 져주는 척 맞장구 치고 그냥 웃고 말 그대로 열 살 애인데 집안 분위기 이런 것까지 신경 쓸 정도로 깊게 생각은 안 할 것 같고 일단은 웃고 넘겼을 것 같다.
응.
음.
아, 그리고 난 다음 말 한마디 때문에 행동 한 번으로 파혼을 결정하는 거는 이거는 해야 할 일이 아닌 것 같다. 뭐
음.
음.
이런 일이 있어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르네.
완전히.
으흠.
어.
그래서 아, 결혼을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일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응. 응.
음.
해결을 한번 하려는 시도가 필요하지 않았나?
음.
라고 생각할 수 있겠구나.
그 나는 이런 저지먼트 분위기가 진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음흠.
저지먼트요?
어.
예, 예.
저지먼트 아니고요. 어, 예.
저지먼트. 저지먼트. 영어 발음해줘요, 빨리.
일단은 바, 왜 영어 쓰는지 일도 모르겠고요.
네. 네.
<laughs> 하여튼 저지먼트.
네네네.
네.
어, 어,
아, 저지야? 그냥?
아이고.
난 저지는 저, 저지먼트.
판단하는 분위기 마음에 안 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저지하는 게 싫다 이 말이죠.
<laughs> 왜 말하다 말아요?
어, 뭐 짓거려봐요.
아니
내가 옆에 있는 거 깜빡하셨죠?
아니 그 저지 <laughs> 말고 예. 제가 꼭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저지 저지먼트를. 네.
네네.
야, 이 미친놈아. 저 미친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야, 판단하는 걸 꼭 싫어하는 건 아니라고. 왜?
아, 진짜.
왜, 왜, 여기서 왜 미친놈이라고 그랬어? 나만 또 못 알아들었어?
그냥 미친놈이야. 너는 미친놈이야.
왜 저지, 저지여서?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아, 저 사람 끌어내라고 했죠.
왜?
피디님들. 제발 도와주세요.
왜, 왜, 왜 욕했지?
이따 얘기해 줄게.
나도 욕하고 싶다.
어쨌든 이게 그러니까 말이라는 거는요.
예.
예.
물론 말 한마디 한마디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는 있죠.
그럼요. 어.
근데 우리가 아까도 스몰 토크가 주제로 나오긴 했지만 스몰 토크 하다 보면 그냥 이상한 얘기 그냥 나오는 경우 있어요.
응, 응.
그냥 뭐 상대방한테 신뢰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발사되는 경우가 있다고.
네.
사람이라는 게 그렇게 완벽하지 않아. 모든 걸 다 컨트롤 못해. 특히 애는 더 그렇고.
응, 응.
그러니까
애가 문제가 아니라 부모가 문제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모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그 한 행동을 가지고 서로를 너무 평가들을 하는 거야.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조금 내가 유튜브에서 내 행동으로 욕을 많이 처먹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소, 사실 백, 사람 됨됨이 백 중에 말로 나가는 거 한 일이나 이밖에 안 돼요.
근데, 음. 음, 음, 맞아요.
진짜 그 사람의 행동 거지는 행동에서 나오지 말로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 새끼 저 따위로 말하는 거 보니까 가정교육이 훤히 보이는 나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야말로 가정교육을 잘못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쉽게 판단하는 것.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나한테 그거 하나 딱 가르쳤거든.
음.
사람 쉽게 판단하는 거 아니라고.
되게 쉽게 판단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나는 아버지가 가르쳐준 거 거의 다 안 지키고 살고 있지.
이거 봐. <laughs> 아, 통쾌하다. 이게, 이게.
<laughs> 우리 아버지가 항상 절약해라.
아.
아. <laughs> 네, 우리 아버지가 두 발 달린 건 타지 마라.
<laughs> 절약해라도 말씀하셨어요? 약간 반항심이 있나 보다 그러면.
아, 내가 약간 반항심이 있지.
음음음.
어, 그리고 여자 신중하게 만나라.
예.
다 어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아 너무 재밌네요. 예.
근데 나는 그렇게 막 말 한마디를 가지고 그 집안의 분위기나 그 사람의 됨됨이나 혹은 어떤 가정교육 환경이나 이런 걸 판단하는 게 너무 성급하다는 생각은 들어.
음.
약간 두 번째 의견 뭐였지?
어.
아까 네이트판 말고?
네이트판 말고 결혼하고 나면 얼마나 많은 일이 있을 텐데?
음. 그러니까 살다 보면 혹은 결혼해서 같이 살다 보면 서로 막 살 부비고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일이 있을 거고 얼마나 많이 서로 상처 줄 건데 벌써부터 그거 겁먹어서 그거 아 나한테 요, 요 정도 다른 거 괜찮아, 사람 괜찮아, 근데 요 정도 빚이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음음음. 음.
나는 이럴 거면 결혼하지 마.
그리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남자를 만나고 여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사실 일 등을 만나는 게 아니잖아.
음.
예, 이 완전 무결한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나와 어느 정도 잘 맞는지 그리고 다른 부분이 있다면 어느, 어떻게 하면 맞출 수 있는지를 아는 사람.
그럼요. 음. 네.
그렇게 결혼해도 힘든 판에.
그렇지.
예예, 뭐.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무슨 막 오디션 현장에 나온 게 아니잖아.
그런데 그 자리의 특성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자리의 특성상 약간 오디션이긴 하지.
예예. 맞아요.
어.
상견례라는 자리는 정말 예민함의 결정체의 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완벽한 얘기를 하지 않는 이상 기분이 토라지는 그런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이거 하나가 굉장히 크게 다가왔을 수도 있다.
근데 또 추자 말도 이해는 가는 게 되게 예민하잖아.
어.
앞으로 내가 평생 살 사람이고 이쪽 집안에 서로의 집안에 이, 일원이 되는 건데 그 집안의 분위기가 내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분위기가 어느 순간 풍겨서 나왔다.
네네네. 어어. 음.
그럼 난 차라리 해명을 요구하든지.
어어.
음.
근데 보니까 시부모님의 태도가 좋지는 않았어요. 보면.
좋진 않았지.
예.
음.
아니 뭐 애가 그럴 수도 있지. 애가 그럴 수가 있긴. 애는 그래도 부모님은 그래도 안 되지.
애는 그래도 되지만 부모님은 그러면 안 되죠.
예예.
애가 그럴 수는 있지는 상대 부모가 해야 될 말이에요.
음.
어우
그치.
그렇지.
죄송해요. 아우 애, 아우 이렇게 버릇없게. 아우 죄송해요.
어. 하면
예예.
아이 애가 그럴 수도 있죠.
애가 그럴 수 있죠.
어어어어.
맞아. 이렇게 나와야지.
이게 맞는 거야.
예.
상대가 할 말을 자기가 하면 안 됩니다.
음.
양해는 내가 하는 거지 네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근데 만약에 시부모님이 이렇게 나. 애라니요?
어.
애라니요? 손 윗사람인데.
<laughs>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이지만 우리 남편 될 사람의 동생인데 어떻게 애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일어나는 게 맞습니다.
그죠?
예.
이거
안녕히 가세요.
예.
이거는 사실상 조상신 다모인 거야.
예.
안
<laughs>
맞아, 맞아.
된다!
이 결혼은 안 된다.
이 결혼 안 된다!
이거는 거의 조상신들이 야, 이 새끼 싸패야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laughs> 진짜 거기 반성 일어난 거야.
예. 어머.
어머머, 그 집 딸내미 말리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래서 막 <laughs> 귀신들 달려오고.
어디가 제사 음식도 안 먹고 어디가 말리러 가야 돼.
<laughs> 나 지금 너무 바빠.
말려야 돼. 말려야 돼.
<laughs>
내 업보, 업보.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런 얘기가
아, 그거라고요.
예.
나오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음식값도 더치페이로 내고 오는 게 맞습니다.
아, 손 아래가 맞나?
<laughs> 절대 이런도 이런도 빚져서는 안 되는 집안이에요.
아, 손 아랫사람 맞대요. 애라고 하는 게 맞나 봐. 암튼 간에 도련님, 근데 모, 모르겠는데?
도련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손 위 아래가 뭐가 중요하냐.
손 아래입니다.
어차피 결혼하고 나면 존칭 써야 되는 사람이잖아.
어, 남편의 동생한테 어떻게 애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교양머리 없이.
그건 진짜 말려야 됩니다.
그럼 이제 바로 튀러 가야지.
예.
아, 이게 미성년자니까 아무래도 열여섯 살 이하시잖아요.
어.
그러면 애가 맞으세요.
어.
어, 네.
아, 맞아요. 애가 맞으십니다.
<laughs> 애가 맞으실게요.
예.
<laughs> 응.
아닌 것 같으면 나가서 운전 한번 해보세요. 아, 못하죠?
아, 예, 예, 예.
애 맞잖아요.
아, 맞잖아요.
어.
<laughs> 아, 근데 나 옛날, 최근에 본 댓글이었나, 어, 뭐 책이었나 모르겠는데,
음.
네.
작은 일에는 연민을, 큰 일에는 규칙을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나는 이 말이 정말 맞더라고.
아, 너무 맞는 말이다.
그게 이동진 평론가가 한 말인데, 아, 누구, 음.
음. 아, 그래요? 어, 나 어디서 본지 기억이 안 나요.
뭐라고 써먹어야겠다.
아,
작은 일에는
작은 일에는 연민을.
이게 까미가 한 말이야, 까미가.
연민을, 큰 일에는 규칙을. 아,
음.
아, 까미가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원, 아, <laughs>
여러 말 많이 했네. <laughs>
아, 까미가 입이 달려 있어가지고요.
예,
아,
아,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입이라는 게 있어. 꽤 오래
아,
많은 말을 했구나.
살았거든요.
다른
예.
어.
말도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예.
<laughs>
<laughs> 신흥개발에서 엄청 얘기했는데 그 뭐 법적인 얘기했는데 아무튼간에.
정확한 워딩은 이겁니다. 원칙은 큰, 큰 일에나 적용하면 그뿐이고 작은 일은 인간적인 연민으로 충분하다.
음. 아, 어, 그렇습니까? 어, 근데 이 말이 너무 와닿더라고요.
어, 음,
근데 이제 이게 큰 일인지 작은 일인지 또 판단 기준이 또 개인마다 다르겠죠?
근데 너무 맞는 말이야.
그렇죠. 이것도 달라요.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음.
예.
권력자가 아닌
음.
음.
우리 소소한 옆에 사람의 일은 좀 작은 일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옆에 사람이 곧 나의 세상이기 때문에 이게 큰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
그러니까 이 말은 그냥 내란범은 사형 이런 건 원칙대로 가고, 어, <laughs> 어, 어.
그럼요. <laughs> 거대, 그건 거악이죠, 거악.
근데 이십 대 남자가 묘묘하게 고백했다 이런 건 그냥 연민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아, 또 연민으로 키갈 한번 하고 보내드리는 거 어때요?
그러니까 <laughs> 키까리.
연민을 뭘 한다고요? 키갈이라고요?
우리 이십 대 여기 와서 뽀뽀 한번 하고 가.
안 돼.
아, 얼굴.
너 주둥이는 왜 그러는 거야?
아, 얼굴 왜 클로즈업 하는 거야? 아, 선생님. 아, 골탕 먹이지.
원샷 들어가야죠, 그럴 때는.
아, 골탕 먹이지 말아요. 아, 짓궂으시네.
네, 작은 일은 연민으로 충분하다.
<laughs> 아, 좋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야,
좋아요.
키스
화면으로 보니까
음.
중독자냐 그런다 지금.
아, 화면으로 보니까 주둥이 세상 더럽네.
아, 예, 예. 사실상. 응. 아, 진짜 너무, 어우, 숭해라, 숭해라.
얼굴 빨개졌어.
어우, 세상에.
이런 일이 없거든요, 추자가.
어우, 진짜. 클로즈업 들어올,
뻔뻔하기 짝이 없는데 원래.
아, 야,
클로즈업 들어올 줄 몰랐어요.
아, 예, 예.
아.
이거 클로즈 이빠이 땡겨서 쇼츠로 뽑아.
아우, 세-, 어우, 대안뉴스 큰일 납니다.
어, 쇼츠 터질 것 같아 그러면. 뽀뽀한 걸로만.
요.
아, 그러면 이제
야, 당신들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어, 왜요?
그럼 세 명 다 한 명씩 뽀뽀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보고.
그래, 한번 해줘.
네, 나는 빠질게.
그럼 그죠?
너무 더러울 것 같아.
아, 중간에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다.
<laughs> 아, 잠깐 멧돼지가 자꾸 되네.
<laughs> 어, 지금
<laughs> 아, 세상에.
뭘 또 땡기러 와, 이 새끼야.
잡으러 왔다.
저리 가!
<laughs> 자, 가요.
저 새끼 저기. 응, 왜요?
선생님, 살 빠지고 아름다워지셨잖아요.
나 에프씨장 나왔는데 또 더러운 이미지까지 가져가긴 좀
아, 빨리.
그래, 저거 보고 빨리 저거 보고
그래요.
아, 키스 안 하실 거예요?
이렇게 그냥 키스가 아니라 뽀뽀뽀뽀뽀 이렇게 하라고.
안 하실 거예요? 아이고, 됐네.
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
됐어.
죽여버릴까 저거?
시 삼 초만 시작.
아이고, 됐다.
아, 야!
아, 예!
남이 한 거야. 아, 다 일어났어. 다 일어났어. 이야.
이게 뭐야?
이야, 장난 아니야.